와주세요.
대령했습니다.
<laughs> 이게 누구신가요? 정말 오랜만이네요, 손님.
김시원 씨. 오랜만에 뵙는군요. 이런 곳까지 무슨 일로 오신 거죠?
아, 설명을 하자면 길어지겠네요. 제가 좀 파란만장한 나날을 보냈거든요. 어쨌든 설명은 나중에 해드릴 테니 일단은 적들부터 처리해 주시면 안 될까요?
그러죠. 그 자리에 얌전히 계세요. 제 칼이 만드는 바람은 사나우니까. 느려! 일격필살! 아니, 이격필살! 어? 와주세요. 하! 받아라! 내게 어울리는 상대군요. 강타!
<laughs> 과연 늑대개 팀이군요. 정말 대단한 솜씨예요. 구해주셔서 고마워요. 제게 묻고 싶은 게 많겠지만 자세한 이야기는 안전한 곳에서 하도록 하죠. 그럼 이따가 뵙죠. 부디 살아남으시길.